안녕하세요. 파이썬 데이터 프레임으로 주식 단타 매매 분석하기 네 번째 시간인데요. 여기 매매 내역이 있습니다. 주문 일자를 보면 슬래시로 구분이 되어 있는 걸 알 수 있는데 이거를 포맷을 바꿔주고 싶을 때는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슬래시가 이렇게 바뀌었죠. 하지만 이것은 근원적인 변환이라고 보기는 힘듭니다. 왜냐하면 string이거든요. string에 문자를 처리해 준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알고 있듯이 이것은 날짜죠. 그래서 근원적인 처리를 해주기 위해서는 datetime으로 바꾼 다음에 처리하는 게 더 올바른 방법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pd.toDatetime으로 변환을 해주면 간편하게 바뀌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두 가지 방법의 차이를 극명하게 보기 위해서는 타입을 찍어보면 알 수 있는데요. 첫 번째 방법은 string으로 replace 해준 것일 뿐이기 때문에 그대로 string입니다. 하지만 두 번째는 datetime으로 바꿔줬기 때문에 timestamp가 찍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데이터 타입이 바뀌었다는 거죠. 그리고 원래 이것은 날짜니까 string으로 처리하기보다는 datetime으로 처리하는 게 더 올바른 방법이라는 것이죠. 각각 내용을 실행해 보면 첫 번째 방법은 string으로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십구 일이 적혀 있는 걸 알 수 있고 두 번째 방법으로는 datetime 형식으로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십구 일로 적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인덱스를 주문일자로 바꿔줄 수도 있는데요. 이렇게 set index를 하고 inplace를 true로 해주면 바뀐 것이 저장이 됩니다. 그래서 인덱스에 주문일자가 들어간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이렇게 주문일자를 인덱스로 하면 편리한 점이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으로 찾으면 이렇게 이천이십이 년 것들이 나오고 좀 더 구체적으로 삼월달 걸 찾고 싶으면 이렇게 하면 삼월달 것들이 나옵니다. 이렇게 마지막 삼월 삼십일 일 것까지 나오는 걸 알 수 있죠. 사월달 것은 나오질 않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콜론을 사용해서 해당 기간의 데이터만 가져올 수도 있고요. 여기 삼월 삼십 일 미만인 것 같은데 여기까지 포함돼서 데이터가 불러와집니다. 삼월 삼십 일까지 가져오는 걸로는 truncate라는 것도 있는데 이렇게 삼월 삼십 일을 after에다가 입력하면 삼월 삼십 일까지 데이터를 가져옵니다. 자, 그리고 가만히 보면 인덱스가 중복된 게 있죠. 삼월 삼십 일, 삼월 삼십 일이 중복된 인덱스입니다. 그래서 인덱스가 unique하냐고 물어보니까 false, 아니라고 답변을 하죠. 온라인 Experimentation at Microsoft의 paper를 볼 건데요. 여기에는 흥미로운 개념이 하나 등장합니다. Experimentation은 실험이죠. 실험은 연구실에서 연구자들이 하는 것으로 여겨지기 쉽죠. 하지만 마이크로소프트에서는 이 실험을 개발의 한 단계로 봐야 한다고 주장을 합니다. 실험과 제품 개발은 다른 게 아니라 하나의 라이프 사이클 안에 포함되어 있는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제품 개발을 하려면 실험 단계를 반드시 거쳐야 한다는 겁니다. 실험을 하고 피오씨가 입증되었을 때 제품 개발, 서비스 개발까지 이어질 수 있다는 것이죠. 흔히들 하는 실수 중에 하나는 막연하게 감으로 소비자들이 좋아할 거야 이렇게 판단하고 제품 개발에 들어가는 경우가 많죠. 하지만 실제로 시장에 출시되었을 때 소비자들은 별로 안 좋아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제품 개발에 들어간 비용, 시간, 여러 가지 낭비가 발생할 수 있겠죠. 하지만 미리 실험을 한다면, 그래서 소비자들이 좋아할 거라는 그런 시그널을 발견했다면, 통계적으로 유의성 있는 feature를 찾아냈다면 성공적인 제품 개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런 관점에서 실험은 그냥 실험이 아니라 제품 개발의 라이프 사이클 중 한 부분을 차지해야 한다는 거죠. 하지만 이러한 인식을 갖기는 굉장히 어렵고 잘 받아들여지지 않고 문화로 정착하기는 더더욱 어렵다고 합니다. 아이티 업계에서 Controlled Experiment를 에이비 testing이라고 쉽게 부릅니다. 이게 조금 더 직관적인 표현이죠. 역시 실용적인 산업이라는 걸 알 수 있죠. 이 Controlled Experiment는 딱 봐도 잘 이해가 안 되는데 에이비 테스트 굉장히 이해가 잘 됩니다. 이런 에이비 테스트가 왜 중요한지 간단하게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타이거 우즈가 골프를 굉장히 잘 치죠. 하지만 타이거 우즈조차 완벽하지는 않습니다. 분명히 잘 치는 샷이 있을 거고 못 치는 샷이 있을 겁니다. 만약에 타이거 우즈가 연습을 하면서 잘 치는 샷만 남기고 못 치는 샷은 전부 버린다면 어떻게 될까요? 더 잘 치겠죠. 구체적인 숫자로 예시를 들면 더 확 와닿는데 네 개의 샷을 쳤다고 하겠습니다. 그 네 개 중에 가장 베스트한 샷을 타이거 우즈가 선택한다면, 그렇게 골프를 잘 치는 타이거 우즈가 치는 네 개의 샷 중에서 가장 베스트한 샷만 선택을 한다면 굉장히 무서운 일이죠. 원래도 잘하는데 자기가 친 것들 중에서 가장 잘 친 것들만 뽑는다는 거죠. Best of best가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런 작업을 도와주는 게 바로 에이비 testing입니다. 왜냐? 에이비 테스트를 하면 A가 좋으냐 B가 좋으냐 결론이 나오기 때문이죠. 통계적 유의성을 가지고 어떤 결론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면 결과가 잘 나온 걸 채택하고 결과가 잘 안 나온 건 버리면 되죠. 그런 작업을 수없이 반복한다고 생각했을 때 타이거 우즈는 개인의 사례지만 그런 사례가 기업으로 확장이 된다면 구글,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이런 기업들이 에이비 testing을 하면서 성공적이라고 여겨지는 것들만 축적시켜 나간다면 굉장히 무서운 일이죠. 게다가 온라인은 실험이 굉장히 빠르고 다방면으로 일어날 수 있죠. 그래서 이러한 것들 덕분에 아이티 기업들이 성장성이 오히려 더 높은 게 아닐까, 대기업일수록 더 잘 크죠. 그런 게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이런 실험을 아이티 기업만 하라는 법은 없죠. 우리도 할 수 있습니다. 주식 단타 매매를 하면서 발생한 결과들, 데이터들을 모아서 실험을 해볼 수 있죠. 기존에 있는 데이터로 어떤 결과, 패턴을 도출한 다음에 prospective하게 에이비 testing을 해보는 거죠. 예를 들어 나의 매매 내역을 가져와서 보니까 돌파 매매랑 눌림 매매를 구분해서 비교를 해보니 눌림이 더 잘 되더라. 그러면 앞으로 실험을 해보면 되죠. 진짜로 눌림이 더 잘 되는지. 그래서 돌파랑 눌림 매매를 각각 구분해서 에이비 testing을 해봅니다. 그러고 나서 mean값도 구해보고 p-value도 구해보고 실제로 통계적 유의성이 있는지를 확인해보면 그게 바로 에이비 testing이죠. 그래서 실제로 눌림 매매가 통계적 유의성을 가지고 더 잘 되더라. 그러면 돌파는 버리면 되는 겁니다. 나는 이제 눌림만 하는 거죠. 그러면 수익은 증가할 수 있습니다. 간단한 생각이죠. 하지만 실제로 구현하기에는 굉장히 어려움들이 많죠. 왜냐하면은 데이터도 수집해야 되고 통계 처리도 해야 되고 여러 가지 할 것들이 많기 때문에 중도에 포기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끝까지 의지를 가지고 한다면 결국에 할 수 있고요. 제 영상이 그런 것들에 도움을 주기를 바랍니다. 그런 에이비 testing 실험을 잘 하기 위해서는 데이터를 수집해야 되고, 그러한 유용한 도구 중 하나가 바로 데이터 프레임입니다. 그리고 주식 투자는 시계열 데이터를 다루죠. 그래서 date time에 대한 이해도가 높아야 되고요. 그래서 잠깐 동안 우리가 왜 파이썬 데이터 프레임을 공부하고 왜 주식 단타 매매를 분석하는지 생각해 보았습니다. 결국에는 실험을 하기 위한 겁니다. 그리고 실험을 하는 이유는 좋은 거는 선택하고 나쁜 거는 버리기 위함이죠. 그러면 궁극적으로 수익이 나는 매매만 하게 되고 더 성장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date time에 대해서 잘 알아야 된다는 거고, 자, 이렇게 date time을 import하고 now를 찍으면 현재 날짜와 시간이 나옵니다. 그리고 연도와 월, 일을 알고 싶으면 이렇게 찍어보면 됩니다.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십칠 일로 찍히죠. 그리고 시계열 데이터를 다룰 때 중요한 것이 하나 있는데 델타입니다. time delta인데 빼주는 거죠. 사월 이십칠 일에서 사월 이십육 일을 빼준 것을 델타라고 부르는데 time delta는 하루입니다. 여기에 시간도 넣어줄 수 있겠죠. 아홉 시 사십오 분을 넣어주겠습니다. 그러면 어, seconds로 출력이 되네요. delta days라고 하면은 영이 나오고 delta seconds라고 하면 오만 천삼백 초가 나옵니다. 여기 숫자를 오로 해줄까요?
그러면 days는 일이 나오고 seconds는 오만 천삼백이 나옵니다. 이렇게 뺄셈으로 시차를 구해줄 수 있고요. 자, 이제 이어서 재미있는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전장과 오후장을 비교해 볼 텐데 과연 어디에서 수익이 더 잘 날까? 아마도 우리가 추측하건대 오전장이겠죠. 거래량이 더 많이 터지는 시기가 바로 오전장이기 때문입니다. 데이터를 불러오면 이렇게 생겼는데 우리가 오전장과 오후장을 어떻게 나눌 수 있느냐? 열두 시를 기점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아홉 시부터 열 시, 열한 시, 열두 시 세 시간을 오전장, 열두 시부터 한 시, 두 시, 세 시 이 세 시간을 오후장으로 나눠볼 수 있겠죠. 그리고 그 시간은 요 매수 시간을 기준으로 아홉 시 구 분이면 오전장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앞에서 공부한 대로 to date time으로 요 string을 변환해 줍니다. 그런 다음에 타임 함수를 찍어보면 시간, 분, 초가 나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아홉 시 구 분 칠 초. 첫 번째 데이터를 보면 아홉 시 구 분 칠 초죠. 이렇게 타임을 알아볼 수 있는데 우리가 date time을 사용할 거기 때문에 라이브러리를 import 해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datetime time으로 하고 십이를 하면은 이렇게 나오는데요. 이렇게 구, 구, 칠 똑같이 하면은 앞에서 봤던 요거랑 똑같죠. 그래서 여기 십이가 들어갔을 때는 어떤 의미인지 알 수 있을 겁니다. 점심시간 열두 시를 말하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비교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 아홉 시 구 분은 열두 시보다 작은가? 맞죠? 그러면 오전장인 겁니다. true가 뜨면 오전인 거죠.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할 건데 요 매수 시간을 보면은 날짜가 있잖아요. 이거를 타임만 남기고 싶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코드를 타임 함수를 전부 다 적용시켜 주면 되는데요. 그리고 찍어보면 매수 시간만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우리가 방금 예시를 들었던 것을 한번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열두 시보다 크면은 오후장이죠. 오후장인 것들을 모아보면은 실제로 찍히는지 한 시 오십팔 분, 두 시 오십삼 분, 오후장이 찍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열두 시 오 분 이렇게 찍히죠. 자, 그리고 이를 활용해서 이렇게 오전장 칼럼을 만들어 주면요. 오전장이면은 전부 다 true가 뜨고요. 만약에 오후장이었다면 false가 뜹니다. 한 시 십삼 분은 false죠. 한 시 이십이 분도 false입니다. 자, 이렇게 오전장 칼럼을 만들어 줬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공부한 datetime 라이브러리를 활용해서 오전장, 오후장 칼럼도 만들어줬습니다. 우리는 이제 날짜, 시간 데이터도 손쉽게 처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